여러분, 오늘은 AMD CPU 알리발 십오 주년 생일 파티 특가 소식을 들고 왔습니다. 생일은 에이엠디가 맞는데 왜 우리가 선물을 받는 거죠? 어쨌든 좋으니까 넘어갑시다. 자, 먼저 라이젠 파이브 구천육백 엑스 무려 오 점 사 기가헤르츠에 육 코어 십이 스레드, 게임 캐시만 삼십팔 메가인데 최종 가격이 단돈 백이십 점 사일 달러입니다. 이 가격이면 거의 가성비의 끝판왕 아닌가요? 다음은 라이젠 세븐 구천칠백 엑스 오 점 오 기가헤르츠에 팔 코어 십육 스레드, 게임 캐시도 넉넉히 사십 메가인데 최종 가격이 백팔십팔 점 칠이 달러입니다만 여기서 꿀팁 하나. 다른 제품과 함께 이백삼십구 달러 맞춰 담으면 추가 할인받아서 최종 가격이 백팔십이 점 구구 달러. 이건 뭐 거의 할인계의 테트리스네요. 그리고 게이밍 성능으로 유명한 라이젠 세븐 칠천팔백 엑스 쓰리디는 무려 게임 캐시가 구십육 메가로 압도적인데 최종 가격이 이백사십사 점 구구 달러밖에 안합니다. 이쯤 되면 에이엠디가 미쳤나 싶죠? 구형 소켓 쓰시는 분들도 서운해하지 마세요. 라이젠 파이브 오천육백은 오십삼 점 삼 달러, 라이젠 세븐 오천칠백 엑스는 고작 칠십일 점 영팔 달러로 가성비 끝판왕을 찍고 있습니다. 특히 라이젠 파이브 오천육백은 가격이 너무 착해서 지갑에서 돈 꺼내는 순간 이미 이득 보는 느낌입니다. 그리고 최신 Zen 파이브 아키텍처를 탑재한 라이젠 파이브 팔천육백 지는 최종 가격이 단돈 백 점 육삼 달러. 이 가격이면 고민하는 순간 품절될지도 모르니 서두르세요. 마지막으로 라이젠 파이브 팔천사백 에프는 최종 가격이 겨우 육십 점 구구 달러로 커피 몇 잔 값에 최신 씨피유를 장만할 수 있습니다. 여러분, 이런 기회 흔치 않습니다. AMD 생일인데 우리가 선물 받는 이 역대급 특가 놓치지 마시고 빨리 클릭하세요. 참고로 유니온페이를 사용하면 추가 할인도 받을 수 있으니 결제 방법도 꼼꼼히 확인하세요. 에이엠디의 선물 같은 가격 덕분에 이번 생일 파티는 우리 모두의 축제가 되겠네요. CPU 업그레이드 고민하셨던 분들, 지금이 바로 그 타이밍입니다. 구매 링크는 하단 더보기 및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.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알뜰남이었습니다.